일단은 그 전달 다 못 받은 사람 있을까봐 이거 베이머스 가기 전에 좀 빠르게 이야기하자면은 놀랍게도 프레이가 우리 너무 비즈니스다 2부 해야 된다라고 주장을 했기 때문에 다음부터는 2부 합니다. 프레이 씨 참여하실 거예요.
2부 필참인가요?
지금 이야기하세요.
근데 이걸 나한테 참여하냐고 물어보면 안 되는 게 내가 제안한 거야. 이 공대 나 때문에 굴러가는 거야 이거.
이거
그리고 왜 오늘 다누리가 오늘 끝나면 좀 게임하자고 했는데 숫자는 0이 됐는데 왜 아무도 답변 안 해줘요?
아니 무슨 반응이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다 읽었는데 단 하나의 답장도 없어. 그냥 이렇게 하는 거지. 이제 그냥 말 안 할게.
아니야.
대신 재밌는 걸 다누리 너가 들고 와야 돼. 왜?
그러니까.
너가 하자 그랬으니까.
프레이가 하자 그랬는데?
프레이가 하자고 한 건 맞지만 너가 오늘 하자고 했으니까
오늘 안 하니까.
하지마 하지마. 하지마 하지마.
하지마 하지마. 그냥 하지마. 하지마. 우리 비즈니스 해. 아무것도 하지마.
아니 저희 근데 저희 어쨌든 그 마지막 피자 조각은
한 분이 곧 카톡을 주기로 했어.
누구요?
수야가 곧 연락을 주기로 하긴 했어.
수존투 좋다. 나는 찬성이요.
하면 하는 거고.
근데 그리고 이번에 한 명 구해주면은 진짜 진심이어야 되고 우리 비즈니스로 계약서를 쓰자.
그러니까 나도 그게 걱정이야.
발가락 자르는 걸로.
로아 계속 할 거야 물어봤을 때
글쎄가 나오면 안 돼. 글쎄.
이러면 안 돼.
진짜 대가리 깨진 듯이 나 로아 계속 할 거야 이 말이 바로 나와야 돼.
그래서 하기로 했습니다. 로아정. 타요 오빠랑 전화를 진짜 10통을 했고 디스코드를 5시간을 했어요. 자기 전에 타요 오빠 목소리 듣고 자고 일어날 때 타요 오빠 모닝콜로 일어났어요. 별로 좋진 않더라. 언니!
<laughs>
나 뭔가 누리 언니 들어온 거 보니까 눈물 날 것 같아. 나 완전 F잖아.
난 그 정도 F는 아닌 것 같아. 남궁수 왜 울라고
다음 주 뭔가 몽글몽글해 마음이.
나는 뭉가뭉가야.
근데 너 내가 뭔가
아, 나 이호진병 얼맞다. 로아정 재밌게 하자 수야야.
안녕준호님 별풍선.
약간 우는 이유를 짐작하자면 엄청나게 많은 고민. 우리 방 팬분들이 싫어하시진 않을까. 너무 고민되는데 하다가 팬분들이 괜찮아, 너 하고 싶은 거 해. 약간 고맙기도 하고 안도감도 들고 뭔가 약간 그러면서.
같이 하자니까.
아, 같이 해, 같이 해. 좋지, 좋지.
야, 누리야, 너 제스타 언제 와?
나 15일.
토요일은?
토요일 안 가.
토요일도 와야지. 우리 같이 밥 먹어야 될 거 아니야.
미안.
부산까지 내려가는데 왜 안 오냐고. 얼굴은 봐야 될 거 아니야.
아, 나는 저녁에 갈게.
근데 우리 17일에 지스타가 결승 가는 나 보러 안 올 거야?
오빠랑 우리 이벤트 멸망전.
너네가 뭔데 결승을 가?
왔냐?
하루만 가는.
안녕하세요.
야 준수야. 야 준수 이번에 마크하다 울었대 얘들아.
맞아, 준수 울었음, 준수 울었음.
남자는 안 울어. 미안하다.
엉엉 울었대 그냥. 아니 왜 울었는데 이유?
네,
아직 그걸 안 했어요 여러분들. 신규 멤버 인사를 해줘야 되는데.
오늘 도화가 옷까지 입고 왔어요, 수야.
네, 너무 익숙하네요. 안녕하세요. 1701 도화갑니다. 오늘 서포터 그 어디 파티 갈지.
아 그래서 우리가 앞으로도 좀 어떻게 그거 할지 그걸부터 이야기를 좀 해야 돼요. 조토진이 딜러를 뭘 할지도.
좋습니다, 좋습니다.
아니 조토진 그거 할 거야 일단?
이거 아부 하드는 이걸로 가야죠.
그럼 조토진도 새 멤버로 그때 나온 걸로 하고 그냥 시청자 끼고 가자 우리.
아 일단 조토진을 빼자고?
이게 조토진 너무 스펙이 낮아.
왜 나도 맞춰왔다고 씨발 나 왜 빼냐고.
자 일단 영유각이에요.
영유각?
유각을 못 읽는 게 저 애써 보기 사야 되니까 애써 보기 사야 돼. 오늘 가보고 얘기해주세요. 증명하겠습니다.
자 그러면 일단 첫 번째 거 끝났고 우리 두 번째 거 진짜 중요한 거. 서포터를 어디에 배치할지 이거 좀 이야기해야 될 것 같아요.
사다리로 하는 거 아니었어요? 왜냐면 솔직히 수 피하기가 될 텐데.
사다리.
프레이랑 조토진이랑 과몽이가 이제 에스더가 확정이잖아요. 그러면 에스더 스킬이 거기가 3개고 여기가 하나인데 나중에 바운트를 칠리안에 나눠서 하려면 둘둘 찢어줘야 돼요.
안 되겠다. 내가 에스더 가야겠다. 난 코참 끝나고 에스더 바로 갈게. 내가 진짜.
진짜로?
근데 누리가 가면 난 진짜 가.
아, 근데 준수야.
난 다누리가 가면 진짜 가. 난 무조건 가.
이번에 지스타 가는 거 사다리 타가지고 출연을 몰빵하자.
몰빵하자고?
뭐야?
아니 그럼 에스더감 나오긴 하네.
그건 도박이라도 잡혀간다 안 되는데. 아 근데 로아 무력이네. 근데 저도 이번 달 안에 만렙 찍으려고요 여러분들. 근데 와이프한테 과금 통제가 이번에 좀 크게 들어왔어요.
아니 무료라며요. 무료.
지금 구독자
아 준수야 무료야.
왜 혼나는 거야 근데?
<laughs> 서포터 사다리 타겠습니다 그러면.
이게 수피하기가 아닌 게 어차피 수야도 하다 보면 잘해질 거라.
근데 나는 풋장 파티 가고 싶다. 타요 오빠 못하면 꼽줄 것 같아.
잠깐만.
호진 오빠 왜 잠깐만이야?
아니야, 나 delay 때문에 못 봐가지고.
나이스.
프레이 갑자기 정신 나갔다.
아 풋장.
나갈게.
왜?
아니 그러니까 오늘 만약에 좀 try가 길어졌어요. 뒤에 남아있나요? 계속 저희 필수로 남아있는 건가요? 아니.
근데 이게 공교롭게도 수야랑 제가 내일 당장 7시 대회거든요. 밴 픽 회의를 해야 되는데.
준수 웃는다.
아 이거 설렘 마음 다 죽었네. 하지마.
아니 뭘 자꾸 하지 말래.
여러분들 말씀드리는 순간 우리 공 대장님 화장실 가서 하나도 못 들었습니다.
네? 다시 말해주세요.
저도 화장실 갔다 올게요.
말씀드리자면은 내일 뭐 또 일정이 있다는 뭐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네요.
니네가 씨발 2분 무세하더니 당일날 되니까 왜 안 된다 그래? 대답해 다누리. 아니 그리고 나 궁금한 게 있어. 다누리 너가 밴 픽이 중요해?
누리 저 팀 에이스긴 하던데?
아니 수야씨 2부 못해요 그래서?
저요? 저는 하죠.
근데 누리씨가 안 된다는데요?
그러니까 누리는 안 된다는 게 아니고 이제 수야가 처음이니까 졸라 오래 걸리면 너무 늦게까지 못한다 약간 이런 말이지.
네?
아 근데 저도 이거 이제 동의해요. 수야한테 따로도 이야기했는데 너가 이거를 얼마나 빨리 깨냐에 따라서 우리가 2부 하냐 안 하냐 정해져 있다.
맞아요.
와, 근데 그거를 씨발 몇 번을 말하는지 유튜브 존나 많이 보고 왔어요. 그래가지고.
아니 다누리!
왜?
수야는 2부 된다는데 왜 너는 밴 픽 해야 돼서 안 되냐고.
나 안 된다고 한 적 없어.
야, 이기적이고 길에 미친년이야 그냥.
야야 야야야 야야 운새끼야. 야 짠새끼야.
짠새끼가 아니고 야 이 새끼야. 야 이 새끼야 니보다 나보다 한 살이 많아 이 새끼야.
자, 원투 원클 가야 돼. 수야 try지만. 야, 우리는 처음 해본다고 가차 없다 우리는.
수야 있는 건 모르겠는데 아니 같은 팀에 씨발 호호진진이 있다니까?
호진진 세다고 이 새끼야. 호진진. 무효 따일 준비해라잉.
다 맞췄잖아, 다 맞췄잖아, 한 거잖아.
어 뭐야? 이게 된다고?
와, 이게 원투야 돼? 수야 잘 따라오는데? 수야 템포 올릴게 이제.
템포 올려.
이거 호진진 나오는 거 아니야?
예? 그럼 해체하는 게 맞아 그럼.
와, 나 밑찬율!
수박 빨리 먹기.
근데 타요 오빠가 제일 센 거 아니야?
타요 어디 갔어?
기상술사는 여기서 안 나와요. 아브레슈드에서 나와요.
에스더 따인, 에스더 따인, 에스더 엘라 엘라 구강 따인.
좆됐다 이거. 타요 언해피 떴다 이거.
나갈게요.
아 왜요? 아 왜요? 왜요? 왜요?
저 나가요.
안녕수야
자, 그다음에 중앙 모여서 저스트 가드 타이밍 보세요. 안녕수야 저스트 가드 타이밍.
지금!
나이스! 지금! 나이스! 지금 하면서 알았어 안녕수야.
아니 그니까
아니야 못했어. 못한 건 못했다고 해줘야 돼. 자, 저스트 가드 준비.
지지지지지지지지지.
하나 둘 셋. 지금! 지금! 못했어요. 안녕수야 또 못했어요. 아 그리고 저스트 가드 할 때 버튼만 누르는 게 아니라 범위 퍼지는 그 범위 안쪽으로 그 손가락 넣어야, 아니 마우스 넣어야 돼요.
손가락을 넣으라고요?
손가락을 뭐요? 뭐? 네?
아니야 안돼.
나 좆됐다. 어, 예?
또 너야 또 너야.
얘 뭐하는 거야? 얘 뭐하는 거야?
당신이에요?
얘 뭐하는 거야? 얘 뭐하는 거야?
아니 이미 땡기고 있었어요. <laughs>
자, 우리 여기 아무도 안 죽으면 무공입니다.
그런 말을 하면
아 이거 그거네. 신호 준 거네.
여기서 죽으면 되나요?
없어요.
용기 냈습니다 제가.
어 뭐야? 나 진짜 용기 냈는데?
제가 잘못했나요 근데?
대단한 사람이 들어왔네. 어?
마인드 너무 합격인데?
제발 제발.
호진님.
예?
자, 우리 신입이 둘인 거지?
이게 안 풀어져가지고 이게 안 풀어지 아무도.
이게 맞지?
어머 진진님 요거 왜 견제 안 해요?
저 친구는 줘야 돼요. 견제가 아니고 미친놈아.
누리님 잘 알았습니다.
와, 다들 헛세 좆대네.
헛세가 조금 심하다.
죄송한데 왜 그럼 나도 이제 견제하지 마.
아니 요새 옷을 너무 잘 입네 로아 이거.
한쪽을 내놨는데 이거 뭐야 이거?
이 찌찌가 캐릭터 창에서랑 여기랑 색깔이 좀 다르네. 여긴 약간 썩은 찌찌처럼 나오는데.
썩은 찌찌요?
다누리 자꾸 찌찌찌찌 거리지 마세요.
아 죄송해요.
네.
저도 자꾸 추거리겠다. 다누리 씨.
더러워요 아저씨.
똑같이 해줘야죠. 이거는 아니지.
여기 모여서 수야만 스크롤 쓰자.
수야만 스크롤 쓰면 스크롤.
깔깔깔깔깔깔. 깔깔깔깔깔.
너무 재밌다.
오늘은
찔리기.
아, 내 조각성 맞고 와. 안돼.
아, 찔렸어, 찔렸어.
나 찔렸어.
아, 죽었다.
아, 내 mana potion, 나 mana 부족해.
또 너야? 그냥 성눈이 언제 성크라는 거야?
찔려서 그래. 아, 나 이번 판 잘 쳤는데.
일만 잘 쳤는데.
수야.
이랬는데 제발 나.
수야도 안 죽는데 다누리 뭐야?
죄송한데 저 암살당한 거라고요. 화장실 좀요.
또 너야?
미안한데 한 번 간 거야, 한 번. 씨발, 겁나 바지에 싼다 그냥.
어디 있는 거야?
띵 같은데, 띵 같은데.
똥꼬 이씨.
와, 나 죽을게. 나 불타 뒤졌어 그냥.
아, 미안해요. 안 미안해. 아, 왜 죽어?
미안해도 돼. 아니, 너만 싼 게 아니야.
아, 왜 죽는데?
나 방금 나올 때 메테오 내 눈에 나 VR 가져오고 이러면은.
저리 가. 왜 이렇게 붙어있어? 위로 가, 위로 가, 위로 가.
왜?
아니, 위로 가야 된다고.
와, 이 새끼 봐라. 인연 봐라, 인연 봐라, 인연 봐라 이거. 이 새끼 남살하려고 이거.
좆됐다. 나 좆됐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. 야, 수야는 죽는 게 맞는데 밴픽회의 지금 하고 와.
섬눈이 죽은 게 사람이 아니야.
난 아니야, 나 인간이 아니었어.
어, 좋다.
암흑.
좋다. 미리네.
뭘 미리네? 돈 미리네.
씨발. 아! 아니지, 아, 씨. 개새끼야. 돈 미리 내도 나 진짜 존나 성 나갔어.
돈 미리네 하고 지가 자꾸 웃어.
중갑 껴 빨리.
지가
다섯 개를 썼구나.
하나도 없어. 나이스.
맨날 없어. 그냥 갖고 있는 게 뭐야 도대체.
어쩔 수 없어. 난 안에 채워야 돼.
또 너야, 또 너야, 또
억까야, 억까야, 억까하지 마, 억까하지 마, 억까하지 마, 똥땡아.
예? <laughs> 아니 난쟁이 새끼가 이거?
제발 제발 나.
제가 표정 안 좋아졌습니다. 이번 주에 깨야 돼요.
약간 내 긴장 풀어주려고 일부러 그러는 거 진짜 감동이다.
그거야.
진짜 장난기 빼고 해 그러면은?
네, 저도 그만 입에 장난 안 칠게요.
붙으면 아파요 서로.
네, 비비면 얼어요. 따끔따끔.
내 거야.
야, 니 풀피인데 뚱돼지요.
아, 풀피 아니었어.
거짓말하지 마.
씨발 어디다 깔아 놈들이.
게임 안 해버리잖아 저 미친년 저거.
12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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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2시. 아씨.
예?
저 무서워요. 선물 때문에 게임 못하겠어요.
아, 저 공대 분위기 무섭게 조성해요.
갈 뻔했다. 제가 또 갖고
잠깐만, 나 아무 나.
아, 여기 저 좆됐어요.
갈 뻔했다.
또 저 둘이구나.
아니, 나는 암흑이라서 씨발 못 안 보인다고.
이제는 우리는 암흑도 이길 줄 알아야지.
저는 암흑에 대한 내성이 없어요. 내 앞에 항상 아니 내 앞에 조토진이 항상.
암흑에 대한 내성이 없어요. 저는 암흑에 대한 아무 오일을 박아도 내성이 없.
아, 뭐야?
와, 병신 같은 새끼.
야, 이거
야, 이 이 새끼야.
그냥 익숙해. 그냥 수연아 저기 둘은 그냥 깐부라고 생각하면 돼.
근데 원래 수야 처음 할 때는 우리 이렇게 깎아주는 게 맞긴 해.
아 근데 같이 깎고 있다는 게 문제이긴 한데.
아, 좀 얼었어.
수야 괜찮아.
다 깼는데.
이게 왜?
예? 아니 유아연님.
진행.
너무 아프다.
예? 아 연지.
예?
진행해! 우리 이 파티 보여줄 시간이야. 카운터부터.
카운터가 없어.
아!
어떡해 어떡해.
다시 수야 표정 좀 볼게요. 너가 괜찮으면 괜찮은 거야.
근데 나 괜찮아. 나 이제 저스트 가드도 다 성공하고 나 패턴도 다 익숙해. 나
그래 깰게 그러면은.
이번 트 못 깨면 곤약 젤리 한 박스만 갖고 올게요.
한 박스요?
단위가 잘못됐어요, 단위가.
원래 박스. 아 잠깐만. 아, 이해해요 말아요.
잠깐만. 춤추고 있어가지고. 왜요?
아니 저 왜요? 아니 저 포션 먹었다고. 아니 선물이 왜 누르냐고 뭐 하는데?
제 시작하는 줄 알았어요.
이거 입고 좀 이따가 선부로 베이모스 있다는데?
가운데 쪽으로 밖으로 하면 안 돼. 밖으로 하면 탈모.
탈모? 오빠 밖으로 갔어?
와, 너 악마야? 사과해 씨발 인간이면.
내가 사과를 왜 해? 안 미안해.
두고 보자. 두고 보자, 안녕수야. 한시.
야야야 아니잖아.
제발! 미안해요, 미안해요. 왜?
너 왜 그랬어? 왜 그랬어?
왜?
아, 좆됐어. 난 이제 난 안 돼. 나는 끝났어. 나는.
아니 진짜 거짓말. 아니, 나가 너 빨리 일단 보석부터 내놔.
씨발!
좋다, 재밌다.
수야 재밌으면 됐어. 수야 재밌으면 됐어. 야, 근데 안 해도 깨겠는데?
깰 것 같긴 하다.
그럼 그냥 쓸게.
그냥 박아도 되겠는데. 그냥 박아 그냥.
어?
뒤를 박아.
야야야야.
제발 제발 제발. 어휴, 이거 싫어?
나이스.
맞아.
나이스!
어?
와.
아싸, 내가 나왔다.
아 근데 이거는 서포
팔찌 이번 주 제 턴이죠? 제가 좀 하겠습니다.
그런 게 뭐예요? 그게 무슨 말이에요?
저희 원래 그거 나눴어요?
팔찌 노래 볼게.
안돼!
타요
안돼! 나 필요 없어!
형 맛있게 먹으면 돼.
아니 이거 내가 선물이 이거 10,000원까지 갖고 오겠다. 이거 누가 해라.
아 근데 섬누리한테 주기는 좀 그렇긴 하다. 아니다 내가 먹을게. 내가 먹을게.
아니 왜요?
내가 먹을게.
아니 그런 게 어디
아 내가 먹을게. 내가 먹을게.
장난하고 있다 이거.
마시면서 10,000원이야.
예?
나 빨간 글씨 떠 이제 최소 입찰가.
이제 안 누른다. 이제 안 누른다.
거짓말. 네.
아,
수야도 팔찌 좀 하고 싶나 본데 이거?
나 팔찌장 해야 되긴 해.
50만 골에서
하긴 해야 돼.
어? 오케이 인정?
그래 그러면 가져. 어?
와!
이거 누리 2만 골까지 보고 있다.
기싸움 뭐야 이거?
언니 저 마음에 안 들죠?
헛세 좆된다.
아니 진짜 먹는다고?
마음에 안 들죠?
싸게 줄게.
역시 우리 아가씨들이
눈물 나다 말았다.